2주 전에 폭우와 강풍을 동반한 대재앙으로 주요 도로들이 끊기고 많은 주택이 침수되고 가축들이 떼죽음을 당하는 등 초토화됐던 BC주 남부 지역에 다시 강풍과 폭우가 예상돼 주의가 요구됩니다. BC 주정부는 다음 주까지 노스코스트, 센트럴 코스트, 그리고 밴쿠버 섬을 포함한 해안 지역 전체에 겨울 폭풍, 폭우, 강풍, 폭설, 그리고 홍수경보가 발령됐다며 주민들이 각별한 주의와 이번 자연재해에 대비하라고 경고했습니다. 이번 특별 기후경보에는 메트로 밴쿠버, 프레이저밸리, 스쿼미시에서 휘슬러와 선샤인 코스트가 포함됐습니다. 강수위 예보센터는 모든 해안 지역에 높은 수위의 유량주의보를 발령했습니다. 다음 주까지 홍수 위험성이 높아진다는 의미입니다. 이에 따라 침수 위험이 있는 강과 접한 저지대 지역 주민들은 불필요한 이동을 자제해야 합니다. 또 수시로 연방기상청 웹사이트에서 날씨 상황을 확인해야 합니다. 25일 현재 기상청 경보에 따르면 메트로 밴쿠버 지역은 폭우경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예상 강우량은 50mm에서 80mm입니다. 이와 동시에 강한 남동풍의 위험도 있다고 예보했습니다. 지난 13일과 15일 사이에 폭우와 강풍, 그리고 이에 따른 산사태로 가장 치명적인 피해를 입었던 프레이저밸리 지역도 폭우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지난 15일 펜버튼 인근 99번 고속도로에서는 산사태에 차량들이 휩쓸려 갔는데 25일 다섯 번째 희생자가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BC 하이드로는 폭우와 강풍 등으로 많은 지역에 전기 공급이 끊기는 것을 예상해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다는 입장을 24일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다시 폭우와 강풍이 예상되는 가운데 아보츠포드에서 호프까지 이어지는 재난 지역에서는 복구 작업이 한창입니다. 25일 BC 주교통기 반시설부는 프레이저밸리의 1번 고속도로 칠리왁과 아보츠포드 구간이 퇴적물을 치우고 도로보수 공사 등을 마치고 재개통됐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번 개통으로 인해 로어 메인랜드에서 3번 고속도로와 내륙 지역으로 이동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한편 이번 BC 주수해 지역에 대한 복구를 위해 연방 군인들이 투입됐습니다. 에드몬튼에 위치한 3사단은 380명의 군인들이 지난 21일까지 투입됐었습니다.